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9장 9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3면입니다. 신약성경 13면 마태복음 9장 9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하게 되겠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소망교회에서 목회할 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특별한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부인 두 사람이 내 방에 들어와서 진지하게 아주 정말 운명을 결정할 만한 그 사건을 놓고 이렇게 상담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아무리 끊을래도 끊을 수 없고 또 끊겠다고 맹세하고 약속하고도 또 술을 마시고 또 마시고 도대체 몸도 몸이거니와 가정이 엉망이 되고 사회생활도 다 무너지고 이렇게 돼서 견딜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해서 제 방에 들어와서 이제 상담을 하게 됩니다.
늘 후회하면서 늘 맹세하고 약속하고도 또다시 술에 빠지는 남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뭐 그런 얘기입니다. 긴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상담 끝에 제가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들은 대로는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고 물었더니요, 그 부인의 말이 의외로 분명합니다. 내가 아니면 저 남자 누가 데리고 살겠습니까? 내가 아니면 저 사람은 죽습니다. 이 말을 듣고 남편이 진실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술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망교회 집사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니면 누가 데리고 살겠습니까? 이 한마디에 그 오랫동안 고생하던 알코올 중독자가 치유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긍휼에 대한 응답입니다. 참사랑에 대한 응답입니다. 진짜 사랑을 정말로 느끼면 성품도 사람도 인격도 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True Christian Life라고 하는 유명한 그의 저서 중에서 말합니다. 기독교인이 갖추어야 할 삶의 자세, 늘 말합니다. 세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근신입니다. 현세를 축복으로 받고 행동과 생각까지도 잠시도 하나님을 원망하든가 세상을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내 영혼의 순결, 내 영혼의 절제, 내 영혼이 순결하고 내 몸은 절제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 이것을 근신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의로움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여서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 내 소원보다 하나님의 소원을 항상 앞세우면서 정의를 실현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세 번째는 경건함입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고 하나님의 지혜 안에 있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내가 있다 하는 자아의식을 가지고 자신의 죄인된 모습에 그리고 자기의 한계, 이 부족함을 항상 느끼며 겸손한 마음으로, 아주 겸손한 마음으로 그렇게 자신에 대해서 충실하고 그런 눈으로 이웃을 보며 살아가야 한다. 이 세 가지를 종교개혁자 칼빈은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봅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세관에 앉아 있는 사람, 세관에서 지금 세금 받고 있습니다. 세금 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세관 현장에서 세리 마태를 부르십니다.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마태가 예수님을 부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 앞에 나온 것도 아닙니다. 현장에서 세금 받고 있는, 지금 현실 생활에 지금 깊이 빠져 있는 이 세리 마태를 부르십니다. 나를 따르라. 참 놀라운 장면입니다. 아주 신비로운 장면입니다. 당시에 세리라고 하는 것은 멸시와 천대의 대상입니다. 그 기록을 보면 너무너무 어이없는 일도 있습니다. 거지가 지나가다가 자꾸 사람에게 좀 돈 좀 달라고 구걸하라고 하지 않겠어요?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돈을 주었어요. 돈을 받고 감사합니다 그러고 있는데 바로 옆에 사람이 또 말합니다. 지금 당신에게 돈을 준 사람이 세리야. 그러면요, 거지가 받았던 돈을 다시 땅에다 던졌대요. 난 죽어도 세리의 돈을 받질 않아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멸시를 당했어요. 아주 사람 취급을 못 받았어요. 그 왜냐하면 로마 사람들을 위해서 세금 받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세리가 폭행을 했거든요. 또 부정했거든요. 많은 그 로마의 권리를 등에 업고 많은 죄를 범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죄인의 대명사래요. 세리와 죄인, 죄인과 세리, 그렇게까지 됐는데, 자, 이렇게 멸시받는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천대받고 멸시받고 정죄당하고 있는 그 세리, 현장에서 부르십니다. 또 한번 생각하면 이 세리라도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와서 내가 부정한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삭개오처럼 회개하고 나왔다면 뭐 부르신다고 해도 좀 이해가 됩니다만은 아니요. 마태가 예수님을 부른 게 아니요. 예수님께 나온 것도 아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태를 딱 보시고 세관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시고 날 따르라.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 예수님의 제자 이거 부르신다는 건 아주 마구제비로 부른 거 아니야? 아니, 무슨 면접 시험을 본 것도 아니고 사람을 이리저리 알아볼 만, 아니 12제자밖에 안 되는데 이 소중한 제자를 부르시는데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놀랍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굉장한 사건입니다. 왜요? 중심을 보시고, 요새 말로 한번 한다면 관심법을 하셨는지 그 마태를 딱 보고, 아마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얼굴을 보고 그 중심을 보시고 부르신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가서 이렇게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을 불러 기름을 붓게 됩니다. 그 아들들이 여럿이 있습니다만은, 아니, 막내 아들, 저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사람을 불러들였어. 사무엘이 딱 보는 순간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보느니라. 중심을 보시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중심을 보시고 다윗을 불러 유대나라 왕을 삼게 하고 기름을 붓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깊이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관에 들락날락 지나가다니면서 마태를 보았을 거예요. 눈빛을 보았을 거예요.
저 사람은 저 세관에 앉아서 갖은 멸시를 당하면서 세리로 일하고 있지만은 그 중심은 Messianic expectation, 메시아 대망사상, 메시아 대망사상의 믿음이 확실한 사람이다 라고 예수님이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 말도 없는 마태를 향해서 나를 따르라. 또 즉각적으로 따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서 환영잔치를 합니다. 아, 그렇지 않겠어요? 이게 어떤 귀한 은총입니까? 자기 집에서 잔치를 하면 온 손님이 누구겠습니까? 전부 세리죠. 세리들이 지금 이 집에 모여들어서 세리의 퍼레이드, 잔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바리새교인과 서기관들이 앉았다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째서 예수님은 말이야, 메시아로 오셨다는 분이 세리와 죄인들 동격시합니다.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를. 여러분, 이 음식을 함께 먹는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말이 필요가 없어요. 같이 앉아서 먹는다는 것, 그 자체가 마음을 연 것이고 환영이요, 축복입니다. 그래서 함께 잡수셨다. 뭐 긴 설교가 있었다는 말도 아니고 긴 세리문답이 있었다는 것도 없어요. 신앙 토론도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세리들과 함께 함께 식사하셨어요. 여러분, 함께 식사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 교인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당연하죠. 어떻게 돼서 메시아로 오신 분이 죄인과 세리와 함께 음식을 먹느냐? 있을 수 없는 일 아니냐라고 비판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입니다. 가서 긍휼을 배우라. 가서 긍휼을 배우라. 여기에 두 가지 숨겨진 의미가 있습니다. 가서, 이게 뭡니까? 현장에서, 수도원에서 아닙니다. 현장에서, 생활 현장에서 긍휼을 배우라. 또 배우라는 말은 시간을 요합니다. 반복되는 경험 속에서, 많은 명상과 지식, 반성 속에서 배워나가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배운다는 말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긍휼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긍휼은 라함입니다. 히브리 말로 라함이라는 말은 헬라어로서는 엘레오스입니다. 그 수도원에 있는 기도문들을 읽어보면 기도문에 주로 나오는, 제일 많이 나오는 문장이 이겁니다. 엘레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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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레오메. 계속 같은 말을 합니다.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엘레오메, 엘레오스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긍휼, 긍휼히 여기소서. 이 말 외에 다른 기도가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의 주제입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그겁니다. 라함, 그 라함이라는 말을 히브리 말로 살펴보면 라함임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은 여인의 자궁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생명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품에서 자라게 됩니다. 그런 거로 이 라함이라고 하는 말에, 이 긍휼이라는 말의 깊은 의미는 창조적인 사랑입니다. 조건적 사랑이 아닙니다. 창조적 사랑, 감상이 아닙니다. 능력의 사랑입니다. 그 속에서 능력, 생명이 태어납니다. 그런 능력이 있는 그러한 사랑, 주도적인 사랑입니다. 또한 가장 교육적인 사랑입니다. 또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그 생명을 키우기 위하여 어머니는 인내합니다. 많은 희생합니다. 많은 수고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생명이 태어납니다. 그 사랑, 라함, 긍휼입니다. 그걸 배우라. 그 사랑 속에 생명이 있고, 그 사랑 속에 생명의 성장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모진 고난 속에도 첫 번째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이여 저들의 죄를 사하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나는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laughs> 생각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잘 아는 그런 영화입니다. 벤허라고 하는 영화예요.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나옵니다. 그 벤허가 예수님을 만나서 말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내가 옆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여 저들의 죄를 사하소서라고 할 때 내 손에서 검이 떠나가는 것을 느꼈노라. 그 후로 일생 동안 많은 고생을 하면서도 검을 손에 쥐지 않습니다. 무저항주의로, 박애주의로 승리하는 그것이 영화 벤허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긍휼을 배우라. 뭡니까? 내가 먼저 수혜자라는 걸 잊지 마라. 내가 긍휼을 베푸는 게 아니라 긍휼을 받는 거예요. 긍휼을 힘입어 내가 오늘 여기 있는 거예요. 내가 긍휼을 베풀 존재가 아니에요. 긍휼을 받아야 할 존재예요. 긍휼하심을 입어야 하는 존재라. 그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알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말씀 중에 마태복음 18장에서 말합니다. 10,000달란트 빚진 자가 있었다. 갚을 길이 없어서 애걸할 때 그 주인이 10,000달란트를 탕감해 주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문을 나가다가 자기에게 빚진 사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났다. 갚아라. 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갚아라 이놈아. 감옥에다 쳐넣었다. 이 소식을 10,000달란트를 탕감해 준 주인이 듣고 다시 불러가지고, 조건부는 아니지만 내가 네게 10,000달란트를 탕감해 주었는데 그래 100데나리온을 탕감해 줄 수 없다더냐. 그것이 마땅한 것이, 마땅하다는 말이 중요합니다. 마땅한 것이 아니냐. 10,000달란트 탕감받았으면 내게 빚진 사람 100데나리온은 탕감해 주는 것이 마땅하거늘 넌 어찌하야. 그리고 그 주인이 노해서 감옥에 쳐넣어라 이렇게 했다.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0,000달란트가 얼마냐? 현대 계산으로 해보니까 1000만 불에 해당합니다. 100데나리온은 20불에 해당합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50만 분의 1이요.
50만 분의 1. 내가 하나님 앞에 탕감받은 것은 10,000달란트요. 내게 관계된 것은 20데나리온이요. 200데나리온이요. 여러분, 10,000달란트를 탕감받았으면 100데나리온은, 200데나리온은 탕감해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이게 긍휼이에요. 왜요? 긍휼의 수혜자는 내요. 내가 남에게 긍휼을 베푸는 게 아니라 내가 긍휼을 힘입어야 할 사람이에요. 긍휼함을 입어야 할 사람이에요. 긍휼함의 은총을 받아야 할 수혜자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그렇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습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에도 명백히 나타나 있습니다. 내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무슨 말입니까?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은 무조건적인 것 같으나 그 용서를 받았다면 당연히 우리 또한 용서해야 되는 것이죠. 긍휼하심 받았다면 긍휼을 베풀어야 하는 것이죠. 잊어서는 안 됩니다. 톨스토이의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일화입니다. 그가 어느 날 목욕탕에서 깨끗이 목욕을 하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손에는 한 푼의 돈도 없었습니다. 마침 길에서 만나서 문둥병 환자가 거지인데 나 좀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돈이 없는데, 아니 그러지 말고 도와주세요. 아, 돈 진짜 없어. 그리고 문둥병 환자의 손을 딱 잡으면서, 형제여 미안하오, 제가 지금 도와줄 돈이 없어 했더니 문둥병 환자가 빙그레 웃으면서 돈 안 받아도 됩니다. 당신이 나를 형제라고 불러주었습니다. 그리고 감격해 돌아갔다는 그 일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서 현장에서, 생활 현장에서 긍휼을 배우라. 생각하라. 긍휼을 경험하라. 긍휼을 실천하라.
긍휼의 감격을 찬양하라. 늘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먼저 긍휼의 수혜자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긍휼은 중심을 보는 것입니다. 사건을 보는 게 아닙니다. 현장이 아닙니다. 중심을 보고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용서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보고, 미래를 보고, 이 생명의 영원한 미래를 바라보고 그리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긍휼의 마음으로 감사하고, 내가 먼저 작은 일에 큰 일이든지 순간순간 긍휼을 배워가는, 긍휼을 느끼고 감격하고 긍휼을 실천하고, 그리고 그 은혜 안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너는 가서 긍휼을 배우라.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많은 긍휼을 받고 그 안에 살면서도 어느 사이에 우리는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저 스스로 절망할 뿐만 아니라 또한 긍휼을 베풀 수 없는 나약하고 미련하고 완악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세리 마태를 영접하시면서 하시던 그 귀한 말씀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우리 생활 현장에서 매일매일 사건 사건마다 긍휼을 느끼고 감격하고 긍휼을 실천하며 감격하고 긍휼을 배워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